자, 이어서 우리 13, 14번 볼게요. 2차 함수 fx에 대해서 13, 14번에 두 물음에 답하시오 했어요. 그래프 뭐 그냥 포물선 형태고 우리 2차 함수가 주어졌으니까 fx가 더 주요하겠죠. Fx equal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플러스 3x 기억하면서 자, 13번 볼게요. 자, 수열 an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의 합을 sn이라고 할 때 sn equal 2fn이다 했어요. 그러면은 우리 아까 fx가 뭐였어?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또 뭐였죠? 플러스 3x. 플러스 3x였잖아. 그러면 sn으로 고치면 어떻게 됐다? Sn은 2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 x 대신에 n이 된 거죠? n제곱 플러스 3n 이렇게 쓰면 되겠네. 계산하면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6n이 되겠고 얘가 sn일 때 a6 물어봤어요. 자, a6는 어떻게 구한다? sn 마이너스 sn 마이너스 1 얘가 뭐가 된다? an이 된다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따라서 n 대신에 6 넣어주면 s6 마이너스 s5가 a6이 되는 거잖아. 그럼 얘를 계산해주면 되겠네. 자, n 대신에 6 넣어주면 마이너스 36 플러스 6, 6에 36 이렇게 나올 테고요. S5는 n 대신에 5 넣어주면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5의 제곱 플러스 6, 5, 30 이렇게 나오겠네. 계산하면 얘는 0이고 얘는 계산하면은 5가 되니까 마이너스 5가 A6 되겠네요. 13번의 정답 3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14번 또 볼게요. 자, 14번도 같은 문제니까 우리 fx 여기다 적어놓고 할게요. Fx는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플러스 3x였고요. 자, 이때 문제 읽어보면 주머니 A와 B에는 1, 2, 3, 4, 5 숫자가 하나씩 적혀있는 5개의 공이 각각 들어있다. 이때 주머니 A와 B에서 각각 임의로 한 개씩 꺼내어 주머니 A에 꺼낸 공에 A에서 꺼낸 공에 적혀있는 수를 A, 그리고 B에서 꺼낸 공에 적혀있는 수를 B라고 할 때 직선 y equal ax 플러스 b가 y equal fx와 만나지 않을 확률은 이렇게 물어봤죠. 자, 그럼 직선과 이 포물선이 만나지 않을 확률을 구하려면 일단 어떨 때 만나지 않는지를 생각해야겠죠. 걔를 계산하기 위해서 우리 연립해 줄 거죠. Fx equal ax 플러스 b로 연립을 해줄 건데 우리 fx 알고 있으니까 대입해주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플러스 3x equal ax 플러스 b가 되겠죠. 한쪽으로 다 넘겨주면 2분의 1 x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3의 x 플러스 b equal 0이고 식 전체 2 곱해주면 x제곱 플러스 2에 a 마이너스 3의 x 플러스 2b equal 0이 되겠죠. 이때 뭐가 된다? 직선과 포물선이 만나지 않는다 했어요. 자, 그럼 주어진 2차 방정식에서 해가 없어야겠고, 그쵸? 해가 곧 교점이 되는 거니까. 교점이 없다니까 해가 없어야겠고, 해가 없으려면 판별식이 0보다 작다. 이걸 풀어주면 되겠죠. 판별식 써주면 앞에 2로 묶여져 있으니까 짝수 공식 쓰는 게 좋겠죠. B'의 제곱 마이너스 AC 그러면은 2b 얘가 0보다 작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 좀 더 고쳐준다고 하면 a 마이너스 3의 제곱은 2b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고, 이걸 만족하는 a, b를 구해주면 되겠네. 그죠?
자, 그럼 뒤에 넘어가서 쓸게요. 자, a-3의 제곱이 2b보다 작은 순서쌍, 그럼 a, b를 구해주면 되는데, 자, a도 1부터 5까지 숫자가 있는 거고 b도 1부터 5까지 숫자가 있는 거죠. 그럼 어떤 경우에 가능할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먼저 a가 1일 때, a가 1이 되면 어떻게 되나요? 여기다 써줄게요. A가 1이면은 1-3의 제곱, 얘가 2b보다 작다 이렇게 나와야겠죠. 1-3의 제곱이니까 4가 될 테고, 2b가 4보다 크게 되는 경우에 b만 가능하겠다. 따라서 a가 1일 때 가능한 b는 뭐가 되겠어? 2는 안 되겠죠. 4는 4보다 크다 안 되니까 그러면 3, 4, 5가 가능하겠다 얘기할 수 있겠죠. 뭐 순서쌍으로 쓴다고 하면 1,3, 1,4, 1,5가 되겠고, 그 다음에 a가 2가 될 때는 어떻게 되겠어? a가 2가 되면은 2-3의 제곱이니까 1이 작다, 뭐보다? 2b보다 작다. 얘를 만족시키면 되는 거죠. 따라서 가능한 b는 뭐가 되겠어? 2,1, b에다 1 넣어도 2는 1보다 크다니까 성립하죠. 그리고 2,2 쭉 해서 어디까지? 2,5까지 가능하겠다 얘기할 수 있겠고요. A가 3이 되면 a-3이니까 3-3의 제곱 0이죠. 2b가 0보다 크기만 하면 되니까 뭐가 되겠어? 3,1, 0은 안 되니까 3,2 쭉 해서 어디까지? 3,5까지 가능하겠다. 그 다음에 a가 4일 때도 생각하면 4 넣으면은 2b가 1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죠. 마찬가지로 뭐예요? 4,1부터 어디까지? 4,5까지 가능하겠다. 마지막으로 a가 5가 될 때 넣어주면 어떻게 돼요? 5-3의 제곱이 되겠죠? 그러면은 2의 제곱이 2b보다 작다 이렇게 되니까 2b가 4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죠. 따라서 a가 5일 때 가능한 b값 계산하면 b가 2일 때는 안 되고 3부터 되겠죠. 따라서 5,3, 5,4, 5,5까지 이렇게 다 가능하겠다. 그럼 가능한 총 순서쌍의 개수 몇 개야? 하나, 둘, 셋. 그리고 a가 1일 때 3개 되는 거고 a가 2일 때 1부터 5까지 다 되니까 5개. A가 3일 때도 b는 1부터 5까지 다 되는 거니까 5개죠. 아, 죄송합니다. 넘어갔네. 5개 되겠고요. A가 4일 때도 1부터 5까지 다 되니까 5개. 그리고 A가 5일 때 하나, 둘, 3개 되니까 3개. 총 경우의 수 몇 개야? 5, 3, 3, 5, 5, 5, 3이니까 15 플러스 6이죠. 21가지 경우의 수가 나오네. 자, 그래서 주어진 식이 성립하는 경우가 21가지고 전체 경우의 수가 몇 가지야? A 주머니에서 5개 중 하나 꺼낸 거고 B 중에서 5개, B 주머니에서 5개 중 하나 꺼낸 거니까 25가지가 되죠. 따라서 확률은 뭐가 되겠다? 전체 25분의 21이 나오네요. 14번의 정답, 네, 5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15번 봐줄게요. 이거 문제 언제 다 읽어요? 그쵸? 여러분들 다 읽어보셨죠? 읽어보셨을 거라 생각을 하고 바로 넘어갈게요. 그림으로 보시면 이해가 빠르죠? 지금 어떻게 보면 연속적으로 색칠되어 있는 그 넓이를 구하시오 이런 문제가 되는데, 자, 일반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반복되는 모양이 나오면 무한등비급수가 된다는 건 우리 이미 알고 있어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조금 특이한 케이스인 게 계산이 좀 더 편해. 쉽게 얘기하면. 왜 그러냐면, 자, G1부터 보시면 어때요? 지금 이거 뭐라고 할까요? 자, 꽃 모양이라고 볼까요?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돼 있는 모양들을 우리가 꽃 모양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얘기를 해보면 이 큰 꽃 모양이 있으면 원래 생각하면 우리 이 전체 큰 꽃 모양에서 지금 안에 있는 작은 꽃 모양을 뺀 게 지금 색칠되어 있는 부분의 넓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그죠? 근데 지금 얘네 둘을 보시면 가운데 이 정사각형을 틀로 하기 때문에 둘이 서로 닮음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 그죠? 그럼 닮음인 모양이니까 큰 거에서 작은 걸 뺀 거니까 큰 꽃 모양을 우리가 뭐라고 할까요? A1, 그리고 작은 꽃 모양을 A2, 그 다음에 G2에서 보시면 이 작은 꽃 모양에 또 다른 꽃 모양이 생겼죠? 그러니까 얘를 A3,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더 작은 꽃 모양을 A4 이렇게 쭉 나간다고 하면 어떤 식이 성립하는 거야? 이 색칠되는 모양을 본다면은 원래 제일 큰 꽃 모양에서 지금 A2를 빼준 게 G1의 넓이죠. 거기에서 또 플러스 뭘 해줬어? A3를 해준 게 A3를 더해주고 거기서 또 더 작은 꽃 모양을 빼준 게 G2가 되는 거 보이시나요? 그죠? 큰 거에서 작은 거, 여기서도 큰 거에서 작은 걸 뺀 게 다 이런 모양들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를 몇 번 하면 n번 반복하면은 우리가 원하는 tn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겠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근데 지금 A1, A2, A3, A4가 전부 다 닮음이라며, 모양이 닮음이기 때문에 얘는 뭐다? 공비를 가지고 있는 무한등비급수의 합과 같겠다. 근데 이번에 좀 특이한 점은 뭐야? 공비가 마이너스라는 거지. 왜냐하면은 한 번은 더해주고 다시 한 번은 더해주고 다시 안쪽에 빼주고 또 한 번 더해주고 또 안쪽에서 빼주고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되니까. 그죠? 그럼 우리 큰 거의 넓이부터 구할게요. A1의 넓이. 지금 가장 바깥쪽에 있는 꽃의 넓이를 구한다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일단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사각형이었죠. 따라서 정사각형 넓이 2, 2, 4 플러스에다가 그리고 지름이 2인 반원이 4개 있는 거잖아. 그럼 지름이 2면 반지름이 1이고 그럼 파이 r 제곱 계산해주면 넓이가 파이가 되는 거죠. 그거에 반원이 총 몇 개? 4개 있다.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네. 그러면은 4 플러스 2파이가 되겠죠. 전체 넓이가. 얘가 지금 큰 꽃잎 안에까지 색칠이 돼 있는 녀석의 넓이인 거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 안에 있는 작은 꽃 모양을 빼줄 거야. 근데 얘하고 어차피 큰 꽃하고 닮음인 걸 알고 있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닮음비를 이용하면 작은 것의 넓이는 쉽게 구해줄 수가 있다. 닮음비 어떻게 돼요? 이 안에 있는 작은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하면 되겠죠. 큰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2였고 이게 반반 잘라서 여기가 1, 1인 지금 직각삼각형, 그죠? 직각삼각형의 빗변이 안에 있는 작은 정사각형의 한 변이 되고 있잖아. 그래서 한 변의 길이를 구하면 어떻게 되겠다? 루트 1 플러스 1이 돼서 루트 2가 작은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되겠네. 그죠? 그럼 한 변의 길이 구했으면 큰 정사각형과 작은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의 비를 구하면 어떻게 돼? 2대 루트 2가 되겠고, 우리가 원하는 건 넓이 비니까 얘를 제곱해주면 안에 있는 작은 꽃 모양의 넓이 비를 알 수가 있겠다. 제곱해주면 4대 2가 되겠죠? 2대 1이 큰 꽃 모양과 작은 꽃 모양의 넓이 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 그죠? 따라서 지금 2분의 1 얘가 공비가 되는데 한 번 더해주고 그 다음에 빼주고 그 다음에 다시 더해주고 그 다음에 빼주고 이런 모양이 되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서 마이너스 2분의 1이 공비가 되겠다 얘기할 수 있겠고, 얘가 그리고 초항인 거죠. 4 플러스 2파이가 초항이 되니까 얘를 이용해서 우리 무한등비급수 계산해주면 뭐가 되겠다. 우리가 원하는 넓이는 1 마이너스 공비분의 초항 이렇게 나오겠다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계산하면 여기 2분의 3이 되니까 3분의 2 곱하기 4 플러스 2파이 이렇게 고쳐지겠죠. 뭐 앞으로 2 더 빼준다고 하면 3분의 4 곱하기 2 플러스 파이가 되겠고, 자, 보기에서 이제 정답 있나 찾아보면 2 플러스 파이니까 얘가 되겠네요. 지금 이게 몇 번 문제였죠? 15번 문제 정답 1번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자, 다음 넘어가서 우리 16번 볼게요. 자, 어느 공장에서 생산되는 휴대전화 한 대의 무게는 평균이 153이고 표준 편차가 2인 정규분포를 따른다고 한다. 이때 공장에서 생산된 휴대전화 중에서 임의로 선택한 휴대전화 한 대의 무게가 X가 151g 이상이고 154g 이하일 확률을 오른쪽 표준정규 분포표를 이용해서 구한 것은 했어요. 자, 그럼 우리 쉽게 생각하면은, 자, X는, 그러니까 어떤 휴대전화 한 대의 무게가 151 이상, 154 이상이라는 건 평균으로부터 얼마만큼, X가 평균으로부터 마이너스 2보다는 크거나 같고 평균으로부터 1만큼은 커도 되는, 그렇죠? 1보다 작거나 같은 이만큼의 무게 차이만을 보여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때 표준 편차가 2인 정규분포 따른다고 했으니까 양쪽 다 표준 편차로 나눠주면 우리가 원한 건 정규분포에서 얼마만큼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뭐라고 할까요? Z가 그리고 0.5보다는 작거나 같을 확률을 구해라. 이 얘기나 마찬가지죠. 근데 우리 정규분포표는 0을 중심으로 해서 좌우 대칭의 모양을 가지고 있으니까, 너무 대충 그렸나? 좌우 대칭의 모양을 가지고 있으니까 자, Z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0보다 작거나 같다를 뭘로 고쳐줄 수 있어? Z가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로 구해주면 되겠죠. 그죠? 그리고 뭐 Z가 0보다 크거나 같고 0.5보다 작거나 같은 확률은 표에 그대로 나와 있으니까 얘네 둘을 구해서 더해주면 되겠다. 그죠? 그럼 0.1915 플러스 0.3413이 되니까 계산하면 8235, 6.5328이 되겠네요. 따라서 16번의 정답 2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우리 17번 또 봐줄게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A, B, C, D의 모든 순서쌍 A, B, C, D의 개수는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래서 조건을 보니까 첫 번째 조건 A, B, C, D 중에서 홀수의 개수는 2개이다. 2개는 홀수, 그럼 2개는 짝수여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나를 보니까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가 12가 나와야 된다. 즉 홀수 2개, 짝수 2개의 합이 12가 되게 만들어주면 되겠네. 얘를 그런데 일일이 찾으려고 하면은 굉장히 많겠죠. 왜? 밑에 <laughs> 정답만 봐도 최소 100가지가 넘게 써야 되는데 걔를 어떻게 일일이 다 쓰면서 구하겠어. 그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 일단 A, B, C, D 모두 4개가 자연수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자, 우리 전체 더해서 12가 된다는 건 1을 몇 번 더해준 거다. 그래서 1을 12번 더해준 거다라고 생각하면 되잖아요. 그렇죠? 1이 12번 더해준 게 12번 더해줘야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가 12가 된다. 이 얘기랑 같은 얘기가 된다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죠? 그래서 우리 각각의 1 12개를 A, B, C, D에 배치를 해주는 거야. 배열을 해주는 거야. 그래서 만약에 A, B, C, D가 있고 1이 12개 있다고 하면 이 중에 하나 1을 골라서 A에 넣을 거냐, B에 넣을 거냐, C에 넣을 거냐, D에 넣을 거냐를 이렇게 일일이 선택해 준다는 거야. 처음에 A에 넣고, 그 다음 거 B에 넣고, 그 다음 거 C에 넣고, 그 다음 거 D에 넣고, 다시 A 넣으면 A랑 A는 1 더하기 1 돼서 2가 되고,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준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위해서 이제 1을 배치를 해줄 건데, 우리가 일단 A, B, C, D가 모두 자연수라 그랬으니까 얘가 0이 되면 안 될 거 아니야. 그래서 0이 되지 않을 거를 계산을 해서 A, B, C, D 일단 1, 1, 1, 1 하나씩을 주고 시작을 할게요. 그러면은 12개 중에 총 4개를 줬으니까 이제 1이 8개가 남은 거죠. 이 8개를 배치를 할 건데 이 중에서 우리 2개는 홀수, 2개는 짝수가 돼야 된다 그랬어. 그래서 만약에 4개가 다 짝수가 나오거나 4개가 다 홀수가 나왔을 때 다시 홀수를 짝수로, 짝수로 홀수로 만들어줄 1을 2개를 빼놓는다고 생각을 할게. 그러면 어떻게 됐어? 8에서 2를 뺐으니까 이제 1이 6개가 남았고 지금 1 2개는 제가 따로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할게요. 그럼 1 6개를 여기다 각각 배치를 해줄 거예요. 근데 지금 보시면 A, B, C, D가 각각 1, 1, 1, 1이니까 4개가 모두 홀수잖아. 그러니까 얘네들 홀수인 상태로 유지를 시켜서 이 1 6개를 배치를 한 다음에 그 중에 A, B, C, D 중에 2개를 골라서 이 1 나머지 2개를 배치를 시켜주면은 뭐라고 해야 되지? 순서쌍을 좀 더 쉽게 만들 수가 있겠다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얘네들을 홀수로 유지시키기 위해서 처음엔 1씩 더해준다 그랬는데 이번엔 2씩 더해준다고 생각을 해볼게. 자, 2씩 더해줄 거니까 총 6이 남았었잖아. 그럼 6이라는 숫자 중에서 6이라는 숫자를 2로 나누면 2가 3개가 되겠죠. 이 3개를 A, B, C, D에 순서 상관없이, 순서는 상관이 없겠죠. 순서 상관없이 4개에다가 임의로 배열하는 중복 조합을 이용해서 배치를 해줄게요. 그러면은 4개에 3개를 배치하는 거니까 중복조합으로 3개 배치하는 거니까, 중복조합으로 3개 배치하는 거니까 4H3이 되겠고, 그죠? 4H3은 뭐랑 같아? 4 플러스 3 마이너스 1 combination 3과 같은 거죠. 계산하면 6C3으로 변하는 거고, 그죠? 6C3이면 몇입니까? 6 곱하기 5 곱하기 4분의 6이 되니까 5, 4, 20이 나오네. 자, A, B, C, D에 이 세 개를 중복 허용하고 순서 상관없이 이제 배열하는 방법이 총 20가지가 있다. 이렇게 나온 거죠. 자, 이렇게 배치를 한 다음에 우리 아직 뭐가 남았어? 1이 2개 남았었잖아. 1 2개를 넣어줘야 짝수를 2개 만들어줄 수 있겠죠. 왜? A, B, C, D는 지금 1에다가 짝수를 더해준 거니까 얘네들은 다 홀수인 애들이야. 4개가 다 홀수인데 홀수 2개다라고 가해서 얘기를 했으니까 나머지 2개는 짝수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1씩을 더해준다. 왜? 홀수에다 1 더하면 짝수가 되니까. 그래서 이 짝수 2개, 그러니까 A, B, C, D 중에 2개를 골라서 1을 하나씩 더해주는 방법의 수 하니까 얘는 어떻게 되겠어? 4개 중에 순서 상관없이 2개 고르는 경우의 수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4C2를 곱해주면 되겠고 4C2 계산하면 뭐야? 4 곱하기 3 나누기 2니까 6이 되죠? 따라서 120 곱하기 6이 되더라. 네, 그럼 120 곱하기 6 하면 120이죠? 아, 120 곱하기 6이란다. 정신이 없다. 20 곱하기 6이죠. 20 곱하기 6을 하면 120이 되죠. 따라서 17번의 정답 뭐가 되겠다? 2번 되겠네요. 자, 다음 넘어가서 우리 18번 이어서 한번 볼게요. 그림과 같이 두 3차 함수 fx, gx의 도함수가 그래프와 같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죠? 그리고 이때 두 그래프가 만나는 서로 다른 두 점의 좌표가 하나는 x좌표가 하나는 a, 하나는 b가 된다. 이렇게 나와 있고 이때 hx를 fx-gx라고 할 때, 자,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했어요. 자, 먼저 그럼 이제 보기 보시면 기역 함수 hx는 x equal a에서 극대값을 가진다 했어요. 자, 이건 우리 쉽게 생각하면 hx가 fx-gx였잖아. 그럼 양변 미분해주면 어떻게 돼? h'x는 뭐가 되더라? f'x g'x다. 이렇게 써줄 수가 있죠. 따라서 언제 얘네가 0이 될까를 생각해보면 x equal a일 때 넣어주면 어떻게 돼? ha는 f'a g'a죠. 지금 보시면 f'a하고 g'a하고 값이 서로 같잖아. 따라서 0이 된다는 거 알았고, 그럼 만약에 a보다 작을 때하고 a보다 클 때를 생각하면 어때요? 일단 h'a가 x가 h'x가 a일 때는 0이 된다는 거 알았고, a보다 작을 때 어때? f'x가 g'x보다 크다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따라서 f'a f f 발음이 진짜 안 되네요. F'x에서 g'x를 뺀 값이 어떻게 된다는 거야? A보다 작을 때는 f'x가 위에 있으니까 양수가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리고 A보다 클 때는 어때 지금? g'x가 더 위에 있죠. 따라서 f'x-g'x가 어떻게 되겠다? 음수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양수에서 음수로 넘어갈 때 0값이니까 극대예요? 극소예요? 기울기가 양수에서 음수로 이렇게 넘어가는 거니까 극대가 나오더라. 기억? 예, 맞는 얘기 되네요. 그 다음 니은 HB가 0이면 방정식 hx equal 0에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는 2개이다 했어요. 이거는 우리가 그려보면 되는 거죠. 자, 일단 여기가 극대가 되는 지점이고 여기가 극소가 되는 지점이잖아. 자, 극대 극소가 존재하는 hx는 3차 함수죠. 그쵸? 3차 함수니까 어떻게 만들어지겠다? 대략 극대 극소가 존재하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질 건데, 자, 여기가 b고 여기가 a야. 얘가 hx라는 함수인데, 근데 hb equal 0이다 했으니까 어떻게 된 거야? 여기죠, 여기. Hb가 여기가 0이 되는 거니까, 그쵸? 얘가 0이 되게 되면 어떻게 된다? 지금 서로 다른 두 점에서 x축과 만나게 되는 거 볼 수가 있죠. 지금 hx equal 0인, 그러니까 hb equal 0이라는 말 자체가 뭐야? 극소값에서 x축과 접한다 이 얘기잖아. 근데 이때 hx의 서로 다른 두 실근 x축과의 교점을 물어보는 거니까 지금 교점이 두 개가 생기는 거 맞네요. 예, 니은 맞습니다. 아, 정신이 없어서 저도 지금 뭐라고 얘기하는지 좀 헷갈리긴 한데, 예, 뭐 틀린 말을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일단 우리 극대극소를 한 번 더 얘기한다고 하면 이렇게 hx가 3차 함수를 그리는데 지금 여기가 극대고 여기가 극소죠. 그래서 각각 여기가 이 자리가 HA, HB가 되는데 HB equal 0이라는 건 뭐야? X 값이 B일 때 HX하고 X축하고 만난다 이 얘기니까 X축을 이렇게 그어줄 수 있다는 거죠. 그죠? 따라서 그때 서로 다른 두 실근 개수 교점 두 개 나오니까 2 맞다는 거죠. 예, 니은 맞습니다. 그 다음 디귿 0과 B 사이에 있는 알파, 베타 0과 B 사이에 있으니까 이 그림으로 그냥 놓을게요. 자, X값이 0에서 B 사이니까 어디야? Y축부터 어디까지? X equal B까지 이 사이 값에 있는 거죠. 그죠? 이 사이에 있는 두 실수 알파, 베타에 대해서 HB 마이너스 HA가 5 곱하기 베타 마이너스 알파보다 작다 이렇게 나왔어요. 자, 일단 우리 알고 있는 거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0보다 크다라는 거 여기 주어진 식에서 알 수가 있죠. 따라서 베타 마이너스 알파 이쪽으로 넘겨주면 어떻게 돼? 베타 마이너스 알파분의 HB 마이너스 HA가 5보다 작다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네.
이 얘기인즉슨 지금 좌변에 있는 식이 뭐야? 베타 마이너스 알파분의 hb 마이너스 h 알파가 얘기하는 게 뭐야? 지금 두 점 알파 베타, 그죠? x값이 알파 베타인 값에 대해서 두 점 사이에 기울기를 얘기하는 거죠. 그 기울기가 지금 5보다 작다라고 나온 건데, 제가 여기다가 한 번 더 hx를 그린다고 하면 어떻게 그려지겠어? 자, 여기서 극대가 a에서 갖고 극소가 여기서 b에서 가지면 된다. 이렇게 그리면 좋겠죠. 자, 얘를 hx라고 봤을 때 어때요? 0부터 b 사이에 있는 값은 이 중에서 두 점 알파 베타를 골라서 직선을 이어준다고 할 때 대부분이 기울기가 음수이기도 하지만 만약에 양수인 기울기를 구해준다고 해도 어때? 얘는 지금 hx에서 x가 0이 될 때의 기울기, 0이 될 때의 기울기니까 0이 될 때 접선의 기울기를 얘기하는 거겠죠. x가 0이 될 때 접선의 기울기보다는 무조건 작게 된다는 게 여기 볼 수가 있죠. 왜냐하면 지금 hx 자체가 기울기가 점점 감소하는 형태의 그래프잖아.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점점 감소한다기보다 아무튼 극대에 이루기 전까지는 기울기가 점점 감소하는 모양을 그리고 여기서도 기울기가 음수가 되니까 이 아래에서는 기울기가 음수가 되니까 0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보다는 무조건 작아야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근데 우리 h'x는 f'x g'x라는 거 알고 있으니까 여기다 x에다 0을 넣으면 어떻게 돼? h'0은 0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f'0 g'0이라는 걸 알고 있죠. 근데 f'0 얘가 뭐 몇이라는 걸 알고 있고 7이라는 걸 문제에서 알고 있고 g'0도 문제에서 2라는 거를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h'0이 어떻게 되겠다? h'0의 값은 7-2가 되겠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 따라서 x가 0일 때 hx 함수의 접선의 기울기는 5가 되는 거고, 그리고 디귿에서 이 알파 베타가 0과 b 사이에 있는 두 점 사이의 기울기를 얘기하는 거니까 0과 b 사이에 있는 기울기는 x가 0일 때 접선의 기울기보다는 무조건 작아야겠다 얘기했으니까 5보다는 작아야겠다 맞는 얘기 된다는 거죠. 따라서 디귿 맞습니다. 그럼 기역, 니은, 디귿 다 맞으니까 정답 5번 되겠죠.